맥시의 삼 점포로 십일 점 앞서는 식서스. 심즈가 분위기 반전을 노립니다. 빠르게 파고들며 심즈를 공략해보죠. 돌아서면서 한 손으로 올려놓는 포르티스. 맥시는 동점을 내주기 싫습니다. 롤린스의 환상적인 kick-out 패스. 수비수를 갈라버리는 맥시의 드리블이죠. 쿠즈마까지 뚫어버립니다. 야니스 없이도 계속해서 잘 쫓아가는 사슴군단. 맥시의 득점포는 식을 줄을 모르네요. 그러나 결국 역전하는 밀워키. 스피드로 그린을 무력화시켜버리는 맥시네요. 롤린스의 깔끔한 step back 점퍼죠. 왓포드가 공을 뺏어냅니다. 맥시가 재역전시키네요. 쿠즈마의 and one으로 다시 역전하는 밀워키. 내외곽을 가리지 않는 득점포입니다. 롤린스의 득점력도 상당한데요. 마지막 쿼터에 접어든 두 팀. 혼자 팀을 멱살 캐리합니다. 포르티스가 정신을 못 차리네요. 사십 득점째. 에치코미 alley-oop으로 분위기가 달아오릅니다. 롤린스의 과감한 돌파로 삼 점 차 경기. 승부는 도무지 알 수 없는 상황. 맥시가 중요한 순간 턴오버를 범하네요. 터너가 역전을 노리는데요. 역전 쓰리 포인트에. 하지만 다시 동점을 만드는 맥시. 결국 연장전으로 접어든 두 팀입니다. 맥시의 공을 뺏어내네요. 달리는 롤린스. 점퍼도 성공시키며 이 점차 추격. 트렌트의 삼 점포는 어떨지. 결국 승기를 잡은 식서스죠. 맥시는 커리어 하이 득점을 찍었습니다. 무려 오십사 득점을 폭발시켰죠. 맥시의 오십사 득점에 폴 조지도 이십일 득점의 좋은 효율로 연장 접전 끝에 사슴군단을 잡아냅니다. 석스의 삼 점포로 육 점 리드하는 올랜도. 하든도 코너에서 한방 먹입니다. 콜린스에게 킬 패스도 연결하죠. 유기적인 패스워크로 찬스를 만듭니다. 블랙이 기습적으로 림으로 파고들죠. 오늘도 휴스턴 하든을 꺼내듭니다. 계속 바그너를 공략하는데요. 환상적인 behind the back 패스까지. 콜린스가 베이스라인을 침투하죠. 석스가 감각적인 수비를 해내네요. 베인과 춤을 춰버리는 털보.
하지만 리드는 계속 올랜도죠. 결국 이십 점 차를 만듭니다. 삼 점포가 터져버린 올랜도. 이십팔 점 차 대승을 거두네요. 하든이 삼십일 득점으로 고군분투했지만 올랜도는 무려 오십삼 퍼센트의 삼 점슛 성공률을 기록했습니다. 이디가 멘탈을 파괴하네요. 이번엔 골밑에서 림을 파괴하죠. Alley-oop 덩크. 벌써 십 점 차로 벌어진 두 팀. 곰군단은 하고 싶은 걸 다 합니다. 잭라빈이 step back 쓰리를 시전하네요. 사보니스가 없는 골밑은 더 헐거워져 보입니다. 이디에게 식도 패스를 전달하죠. 한 손으로 림을 부셔버리는 잭 이디. 오늘 이디는 슬램덩크 콘테스트에 출전했네요. 토마호크 슬램. 슛이 아닌 패스였죠. 이디의 alley-oop 마무리. 킹스는 무기력합니다. 알다마도 공격 지원에 나서보네요. 곰군단은 벌써 쇼타임을 펼치죠. 간간이 터져주는 삼 점포. 리바운드도 되지 않는 새크라멘토입니다. 결국 삼십 점 차까지 벌어지는 경기. 교수님이 하나 만들어 보네요. 수비가 있으나 마나입니다. 이제는 사십 점 차. 과연 이 경기력이 맞는지 의문이군요. 사십일 점 차로 승리한 곰군단. 모란트도 없었던 멤피스인데 새크라멘토를 압도해버렸습니다. 포르징기스가 돌아왔죠. 코너 쪽이 완전히 비었습니다. 존슨의 기가 막힌 바운스 패스. 오콩우는 버저비터도 터트리네요. 존슨의 삼 점포로 리드를 벌리는 산왕. 십육 점 차로 벌어진 경기인데요. 알렉산더 워커가 삼 점포를 가동합니다. 리서시에게 제대로 만들어주죠. 팍스가 휘슬과 함께 올라갑니다. 반지에게 완벽한 오픈 찬스. 유니콘이 하늘로 날아오르네요. 결국 삼 쿼터 막판 동점을 만든 매군단. 중요한 순간마다 득점해주는 반지입니다. 하지만 결국 역전당하고만 산왕. 소환이 골밑으로 침투하네요. 수비에도 성공하며 다시 기세를 올립니다. 포르징기스에게 잘 연결됐죠. 끝까지 점수차를 지켜낸 산왕. 알렉산더 워커가 삼십팔 득점을 올려줬지만 벤치에서 화력을 보탠 존슨의 활약으로 산왕이 승리합니다.